Ready, standby, ready, action, 큐! 야이 개 님의 봉지, 엄태웅 개 님의 봉지, 시벌려로 새끼야. 니네 애미 봉지야. 니 목에 칼 안 들어가! 이거 나 이거! 시벌려로 새끼야, 엄태웅. 너 몸 조심해! 이거 나 이거! 칼 갖다 쑤셔 죽여버릴 게 님의 봉지야, 이 시벌놈아. 니 목에 칼 안 들어가? 개새끼야, 젖 같은 새끼야. 어때요, 여러분? 카! 예. 근데 뭐 홍기현 어찌고 저찌고 하더라고요. 뭐 엄태웅 씨를 칼 갖다 쑤셔 죽여버린다고 막 돌아다니더라고요. 그 사람 흉내 내봤습니다. 여러분 어때요? 똑같나요? 홍기현 똑같나요? 예, 저보러 사람들이 연기자 한번 해보면 어떠냐. 사람들이 많이 예전부터 그랬어요. 키가 좀 아깝다. 인물이나 연기는 좋은데 키가 작다고 하는데, 아니 이병헌도 그렇게 키 큰 스타일 아니거든요. 아, 원빈은 좀 크지. 아무튼 그렇습니다, 여러분. 아, 그렇다. 예. 똑같나요? 엄태웅 걔 님의 봉지야. 니 목에 안 들어가! 나 이거야! <laughs> 어때요? 홍기현 똑같나요? 예. 감사합니다. 오야스 빵대스.